안녕하십니까. 쓰리랑여사의 땅따먹기 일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뭐 새해가 밝고 저희들이 이제 오늘 지금 첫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그동안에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들이 지금 계속 이걸 지금 미뤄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실은 최초로 처음 찍는 느낌하고 좀 똑같은 긴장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교수님 어떠세요? 예.
아, 저야 뭐 이렇게 화면 앞에 서는 게 너무 익숙해가지고, 예, 뭐 별 생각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냥 무념무상입니다.
저는 지금, 예, 표시가 안 나서 그렇지 심장이 두구두구두구 합니다, 지금.
아, <laughs> 네,
<laughs> 예. 오늘 이제 소개해 드릴 물건은, 어, 올해 첫 스타트로, 예, 그 공장 물건을 하나 들고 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김해에, 어, 생림면에 있습니다.
음,
목재 공장이 경매로 나왔어요. 근데 위치가 아주 좋고 접근성도 교통 입지 자체가 아주 좋아서 이 물건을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한번 시작해 볼까요, 교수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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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어, 사건 번호가 이공이일 타경 일일일공육오 번입니다. 음, 소재지는 경상남도 김해시 생림면 사촌리 육백 번지이고요. 네.
네,
지금 면적이, 대지 면적이 팔백오십 평 정도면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교수님?
네. 뭐 그렇죠. 근데 일반적인 뭐 공장이 아마 그 정도 한 칠백에서 팔백 평 정도 되는 게 일반적이니까, 네, 딱 공장 적당한 공장 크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건물 면적이 삼백육십이 평 정도 나오거든요.
네.
예, 감정가가, 아, 이게 김해라서 그런가 상당히 좀 높습니다. <laughs> 예.
어, 그렇죠. 일단 김해는 뭐 부산에 바로 인접해 있는 위성도시다 보니까 어, 김해 지역은 일단 김해라는 브랜드가 들어가면 상당히 좀 가격에서 이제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예. 어, 감정가가 십팔억 육천오백육십육만 오천 원이고요. 지금 일 회 유찰되고 지금 이 회차 이제 입찰 길이 이월 이일에 이루어지는데요. 지금 최저가가 팔십 퍼센트에서 십사억 구천칠백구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네, 여기 뭐 보니까 이제 감정가가 아까 십팔억 한 육천오백만 원 남짓 됐다가 한번 그 길이 변경이 되면서 예, 감정가가 조금 조정이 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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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팔억 칠천이백만 원, 일 차가 십팔억 칠천이백만 원에 예, 시작을 했네요.
어, 그렇네요. 예의하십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한번 유찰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네, 현황을 좀 살펴보면은 이제 건물에서 이제 공장이 지금 현재 보이기에는 지금 두 개 동인 것 같죠, 교수님?
네네, 그렇게 보입니다.
네, 두 개 동이고 이제 식당, 사무실 등 해서 창고까지 해서 지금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제시외 기타 해가지고 사실 이거는 뭐 제시외 기타라도 다 매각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예.
네네. 네네, 매각 포함되어 있으니까. 아마 뭐 아주 미미한, 예, 제시외 건물이라는 게 이제 등기되지 않은, 뭐 대장에도 아마 등록되어 있지 않은 이제 그런, 어, 건물인데, 뭐 매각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뭐 특별히 문제가 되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 여기 보면 이 회사가 아주 잘 됐던 회사인 것 같거든요. 최초에 구십육 년도에 사, 사용 승인이 한번 나고 이천 년도, 이천십일 년도에 계속 이렇게 증축을 했다는 소리지 않습니까?
네. 음, 아마, 어, 이천이 년에, 이천이 년에 이제 소유권이 이전이 한번 됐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이천이 년 이후에 이제 추가로 또 사용 승인한 부분이 몇 개 있어 보이네요.
네. 네.
그래서 새로 소유자가 바뀌면서 아마 추가로 또 이렇게 증축이 된 게 있어 보입니다.
음. 음. 네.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의해서 이제 기계기구도 포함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뭐 기계기구라고 해봐야 이게 목재 공장이라서 그런지 사실 감정가가 뭐 육백만 원대 정도밖에 안 잡혀서 이게 뭐 낙찰가에 크게 뭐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네요.
임차인 현황에 대해서 지금 이제 살펴볼 텐데요. 불광목재에서 이제 최초 임차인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사실관계 잠깐 설명드리면 이천 년에 우리 불광목재, 현재는 소유자입니다.
네. 음.
그 이분이 이제 임차인으로 여기 공장에 이제 들어가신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천이 년에 이분이 불광목재 주식회사가 이제 소유권을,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네. 음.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임차권은 우리 이제 조금 이제 뭐 민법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면 이제 혼동의 법리에서 일단 임차권은 이제 소멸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음. 네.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아마 여기 근저당을 이천육 년도에 이제 근저당을 설정을 해서, 어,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육 년도에 근저당의 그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예. 혼동의 권리라면 이제 보통 사람도 안 그래도 혼동스러운데 혼동말에 더 혼동스러울 것 같은데, 교수님.
아, 네, 네.
예.
그럼 더 헷갈리나요? 네.
예.
혼동이라는 게 이제 동일인에게, 에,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더 큰 권리가 있고 더 작은 권리가 있으면요, 동일인에게 그게 한꺼번에 귀속이 됐을 때 더 작은 권리는 소멸한다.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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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이제 혼동의 법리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 하나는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 <laughs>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네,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임차인이었다가 소유자로 변한 케이스잖아요.
네네.
그, 그게 아니었으면 이게 선순위로 돼갖고 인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혼동에 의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굳이 인수를 안 해도, 예, 소멸 되니까.
그렇죠. 소멸한, 예, 이미 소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말소 기준 권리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지금 이천육 년도 구월 이십팔일로 해가지고 요게 기준이거든요. 칠억 이천만 원 중소기업은행이고요. 요 밑으로 해가지고 다 소멸이라서 특별히 뭐 인수해야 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잠깐 이제 이 땅에 지금 공시지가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지금 제곱미터당 삼십사만 오천이백 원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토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감정 기준가로 해가지고 십육억 삼천삼백칠십칠만 이천 원이었어요. 그 지금 현재 뭐 한 일 년 정도 터울이 있긴 하지만 시세 차익으로 뭐 만약에 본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시세는 한 십칠억 원 충분히 넘어갈 것 같거든요.
예. 네. 그렇, 그렇죠.
토지값만. 건물은 좀 감가되는 부분도 있고 목재 공장은 또 건물을 그렇게 잘 안 짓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 그래서 토지값만 생각하시고 이 경매 물건은 이렇게 검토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저가가 십사억 구천칠백구십칠만 이천 원인데 뭐 이게 요번에 뭐 낙찰이 될 수도 있고 유찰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고 싶으시면 저희한테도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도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 시세를 봤거든요. 주변 시세를 보니까 여기 경매 물건이 이제 십팔억 육천 이제 감정가에서 지금 최저가 십사억대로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최저가로 해가지고 평당가가 지금 백칠십육만 원이고요.
네.
주변에 이래 보니까 평당가가 뭐 이백팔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아무래도 요 경매 물건이 있는 위치에서 요 위로가 오십팔 번 국도하고 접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렇게 가격은 예, 조금 더 높지 않았을까?
네. 그렇겠죠.
예.
네네.
지금 보이는 요 위치가 지금 해당 경매 물건이거든요.
네. 네.
땅 모양은 뭐 약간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상 목재 공장 하는 데는 이게 더 나을 거라는 판단이 있었거든요.
네.
제가 가본, 제가 뭐 아는 저기 목재 공장 사장님도 계시는데 거기도 주로 요렇게 모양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네.
예. 그래서 뭐 토, 이 많이 요런 데 적재도 많이들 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목재 공장으로는 뭐 직사각형 모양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이제 오십팔 번 국도가 이제 김해에서 이제 밀양 삼랑진으로 이제 출입하는 예, 국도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여기가 아마 그 좀 중간쯤 지점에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뭐 김해에서도 김해 이제 상계동 신도시에서도 근접한 거리고, 그다음에 삼랑진, 밀양 삼랑진에서도 상당히 근접한 거리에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예, 사 차선 도로가에서 조금만 더 바로 들어오면 현재 이 물건이 위치한 곳이 있고, 그 바로 밑으로 지금 또 생림하고 한림 간 그 도로가 현재 공사 진행 중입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예, 지금 요쪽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바로 밑으로요. 예, 그래서 이 뭐 이게 개통이 되면 이제 생림에서 바로 옆에 있는 인접 우리 김해 지금 김해 생림에서 한림을 가는 데는 약간 좀 돌아갔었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바로 옆에 인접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돌아가서 이제 시간 소요가 좀 됐었는데, 이게 이제 도로가 바로 직통으로 이제 개통이 됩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교통이나 이런 것들이 더 이제 좋아지지 않을까.
네. 음.
그래서 기존에 이제 생림에 있는 공단들이 더 활기를 띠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요쪽 주변으로가 목재 공장이 좀 밀집되어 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같이 이런 목재 공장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으면 이제 그쪽이 약간 특수화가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더 이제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네. 음, 네.
교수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네.
다음 주에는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 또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날씨가 좀 오늘 많이 추운데요.
네.
어, 영하 뭐 십칠 도, 십팔 도까지도 올라가고 수도권은 뭐 이십 몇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네.
예, 여러분들 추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언제나 사랑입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